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작은 변화가 어떻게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영국 사이클팀의 놀라운 이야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삼 년 이전 영국 사이클팀의 성적은 참담했습니다. 백 년 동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몇 개밖에 따지 못했고 백십 년 동안 투르 드 프랑스에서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죠. 심지어 일부 자전거 제조업체들은 영국 선수들에게 자전거를 팔지 않을 정도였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영국 사이클팀이 세계 최강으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? 하지만 이천삼 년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데이브 브레일스포드가 영국 사이클팀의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한계 이익의 집적이라는 새로운 철학을 도입했기 때문이죠. 이 접근법은 단순하면서도 혁신적이었습니다. 브레일스포드의 접근법은 이렇습니다. 사이클링과 관련된 모든 것을 세분화하고 각 요소를 일 퍼센트씩 개선하는 것이었죠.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전거 타기와 관련된 모든 것을 나누어 일 퍼센트씩 개선해 나가면 모두 합쳤을 때 상당한 향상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. 이 철학의 핵심은 작은 개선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. 일 퍼센트라는 작은 변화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. 브레일스포드의 팀은 정말 모든 것을 개선하려 노력했습니다. 어떤 영역들을 개선했는지 살펴볼까요? 자전거 장비와 선수복 소재는 최첨단 기술을 도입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. 훈련 패턴은 과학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각 선수에게 최적화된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. 영양은 선수들의 식단을 철저히 관리하고 경기 전후 영양 섭취를 최적화했습니다. 자전거 정비는 경기 전 자전거 상태를 완벽하게 점검하고 최적화했습니다. 선수들의 수면 환경은 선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잠들 수 있도록 특별 제작된 베개까지 사용했습니다. 손 씻기 방법은 심지어 감기 예방을 위해 올바른 손 씻기 방법까지 교육했다고 합니다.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것이 영국 사이클팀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. 이런 작은 개선들이 모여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을까요? 놀랍게도 영국 사이클팀은 지난 이십 년 동안 투르 드 프랑스에서 여섯 번이나 우승했습니다. 최근 네 번의 올림픽에서는 사이클 종목에서 가장 많은 메달을 획득했고 이천이십일 년 도쿄 올림픽에서는 사이클 종목에서 가장 많은 금메달을 땄습니다. 더 놀라운 것은 십 년 동안 백칠십팔 개의 세계 선수권 타이틀과 예순여섯 개의 올림픽 패럴림픽 금메달을 획득했다는 사실입니다. 이전의 백 년 동안의 성적과 비교하면 정말 믿기 힘든 변화입니다. 작가 제임스 클리어는 이 접근법의 효과를 이렇게 설명합니다. 매일 일 퍼센트씩 일 년 동안 향상한다면 처음 그 일을 했을 때보다 삼십칠 배 더 나아져 있을 것입니다. 이는 수학적으로도 증명됩니다. 일 점 영일의 삼백육십오 승은 약 삼십칠 점 칠팔이 되거든요. 반대로 매일 일 퍼센트씩 나빠진다면 일 년 후에는 거의 영에 가까워집니다. 이것이 바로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. 이 일 퍼센트 개선 철학은 스포츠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. 비즈니스, 교육, 개인의 성장 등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회사에서 업무 프로세스를 일 퍼센트씩 개선한다면 어떨까요? 또는 학생이 매일 공부 시간을 일 퍼센트씩 늘린다면? 우리가 매일 읽는 책의 양을 일 퍼센트씩 늘린다면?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일 년 후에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영국 사이클팀의 성공 사례는 작은 개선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
우리도 삶의 여러 영역에서 이 일 퍼센트 개선 철학을 적용해 볼 수 있겠죠. 여러분도 오늘부터 일 퍼센트씩 개선해 나간다면 일 년 후에는 지금보다 삼십칠 배 더 나아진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당장 큰 변화를 만들어내기는 어렵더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.